예.
아, 좀만 뒤로 빠지면서, 어우, 씨발, 뒤로.
어, 조유의 층에서 담배 피워가지고.
아, 아, 큰일 났다. 라그나 도발한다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아, 왕타 왕.
아, 라그나 도발한다. 아, 무섭다. 어. 아, 둔맹 쓰는 거 봐라. 졸라 귀엽네, 씨발, 진짜. <laughs> 어이구, 파망까지 쓴다고? 어이구, 약주칠 한번 해주고. 어이구, 어이구, 거리 버린다. 어이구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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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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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 와봐. 일로와 와봐, 일로와 와봐. 아이고, 아이고, 이거, 일로와. 네, 들어가고. 어. 어, 들어가. 음, 들어가. 아니, 진짜 수수전을 하는데 어디 파망을 끼고 오지? 난 진짜 이해를 못하겠네. <laughs> 오케이. 네, 파망 텔인데 녹인준다 해볼게요. 넘어가겠냐, 철방인데, 이 멍청한 자식아. 어, 좀만 버티면 해볼만 합니다.
그냥랜듬님 추천 감사합니다.
뭐야, 주신을 킨다고? 그럼 나도 주신 올린다.
뭐 균도 균도 켜? 어, 그럼 나도 키지. 어? 야, 고맙다, 야. 어. 야, 고맙다, 야. 철방 올라갔죠? 어. 철방 올라가가지고 아마 방패방개 걸려도 의미가 없죠, 이거. 어, 징벌. 이 각봤다 있는데 지금 타화대검으로 하고 있어. 어, 어, 어! <laughs> 어, 형, 이거 게임 끝난 것 같은데? 형, 게임 끝났어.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? 형. 어, 잠깐만. 어. 형, 어디가? 이거 그냥 맞때려주면 끝나는 게임이잖아. 어, 수고해. 어, 그래. 어, 고생했어. 간다. 아, 진짜. 판을 보여준다. 거리가 안 될 텐데. 야, 이 새끼 또, 또 주신 올렸네.
저기. 자, 이거 해, 일단 해볼만 하거든요. 나쁘진 않은데. 어? 이러면 내가 이기는데? 아니, 이러면 이긴다니까 내가? 아니, 내가 이기겠는데? 어우, 주신을 또 올리네? 이거 이 정도면 주신 안 올려도 되겠는데? 어, 주신 올려야겠다. 화망이라 안, 안, 안 넘어가죠. 철방이라. 호호. 진짜 가지가지 한다. 어, 연막 들어왔다. 아, 이런 씨발 연막 들어왔어.
그 거리가 안 되죠, 파망 때문에. 어, 어디 thank you. 어, 씨발, 이거 저... 이렇게 된다고? 라그나 형 보고 있는 거 다 아는데 다음부터 그 도발하고 그러지 마. 형 그 도발하는 실력도 안 되고, 내가 봤을 때 내가 항상 얘기지만 형은 수호를 다시 배워야 돼. 아, 지금 한 이십 판 했나? 한 이십 판 해갖고 두 판 진 거 같은데?